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 마우스 감도를 극한으로 올려보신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뭐 마우스 감도가 때에 따라 다를 거예요. 일단 마우스 감도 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제 마우스 감도는 이 정도예요. 제 지금 바탕화면에 마우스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정도죠 여러분들. 자, 이 정도인데 이 마우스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민감도 보면은 이걸 눌러주시면은 빨라졌죠 확실히. 이게 근데 이게 6400이 끝이었어요. 근데 전 여기서 6400이 아니라 12,000으로 갈 겁니다. 12,000으로 갈 거고요. 그리고 오버워치를 들어갑니다. 오버워치 들어간 다음에 오버워치 설정에 들어갑니다. 오버워치 설정에 들어가서 이 마우스 감도도 100을 할 겁니다. 보이시나요? 이러면은 엄청 빠릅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죠? 내 마우스 안 움직이는 거의. 자, 일단 한번 훈련장 가볼게요. 훈련장. 여러분들 오늘은 이 마우스 감도를 극한으로 올리면 어떻게 될 것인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다단따단따단딴. 와, 핵 같아 약간.
해결사가 왔어.
자, 일단은 이 마우스 패드 있죠? 이거를 한 바퀴를 몇 번 돌릴 수 있나 봐볼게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부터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야, 여기까지 왔는데도 30이에요. 더 이상 못 돌리겠다. 이 정도 30, 60, 90, 120. 아, 야, 여러분들 대충 대충 견적 보니까 한 130번 정도, 예, 130번 정도 돌릴 수 있는 것 같아요. 140번 정도. 자, 그럼 한번 봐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마우스 감도 최대한 움직이면 안 돼요. 진짜 봐봐 여러분들. 톡, 톡, 톡. 와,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감도 너무 빨라가지고. 너무, 너무 빨라. 나 마우스 손 거의 안 움직여. 핵 같아 약간. 좀 핵 같지 않아요 약간? 매우 안 좋은 핵. 매우 안 좋은 핵 같아. 너무 어려운데 이거 진짜? 어떻게 하지 이걸로? 오, <laughs> 일단 여러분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빠데 가서 한번 해보자. 일단 트레이서 한번 해보자. 조현우씨 반갑습니다. 요즘 제 유튜브에 많이 나오시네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등장하는 조현우씨. 일단 이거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일단 한번 쭉 돌려볼게요 여러분들. 좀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멀미약 먹고 오세요. 멀미약 5초 드리겠습니다. 5, 4, 3, 2, 1, 0. 여러분들 놀랍게도 지금 반밖에 안 돌렸어요. 반밖에 안 돌렸어요 여러분들. 무려 상대한테 내가 어떻게 <laughs> 나 어떻게 보이냐? 메르시님 저 어떻게 보임? 미친거 <laughs> 미친거 같아. 야, 입구가 어디야? 가자 가자 가자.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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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laughs> 아이씨, 개빡치네! <laughs> 아, 개빡치네, 이거 진짜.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긴요. 이렇게 하는 사람 나밖에 없다고? 아, 그렇긴 하네. 네이버 지식인데 물어봐도 안 되겠다. 오케이, 자, 갑니다. 무빙! 아씨. 아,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제나타는. 야, 제나타는 킹만 한데? 제나타는 킹만 해? 손목을 움직여, 손목을. 제가 침착해, 넌 할 수 있어. 손목을 움직여. 아, 진짜 맥크리 저거. 아, 저 섬난충 진짜. 죄송합니다. 아, 맥크리 섬난충 아니구나. 아, 저 맥크리한테 계속 죽네, 진짜. 아, 나 진짜 미치겠네. 하는 게 하나도 없네, 내가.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당해, 이거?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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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좋았어. 완벽한 무빙이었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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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laughs> 무빙은 오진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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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무빙 잘했는데. <laughs> 야, 더 안 움직인다. 오히려 너무 빨라가지고 움직임이 없어. 오히려 너무 빨라가지고 움직임이 없어. 야, 이거는 빠데는 조금 민폐일 수도 있기 때문에 데스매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데스매치로. 빠데는 어쨌든 빠데도 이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데스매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맥크리 해본다. 맥크리. 섬난 안 쓰고 1kill 목표합니다. 아니 2kill 목표로 갑니다. 섬난 안 쓰고 2kill. 오버워치 리플레이 2배속. 뭐 2배속 같아 진짜로. 오, 저 뭔가 이상해. 움직임이 자연스럽지가 않아. 아, 이 섬난충. 멀미나 이거 약간. 아, 식다람쥐! 잡을 수 있었는데 진짜. 아! 회전 회오리! 회전 회오리! 회전! 한번 봐보자. 어떻게 죽었을까? <laughs> 물음표. 물음표 나왔어, 물음표.
회전 회오리!
<laughs> 야, 물음표가 나올 수밖에 없다. 아, 이거 2kill 가능할라나? 2kill 불가능할 것 같은데? 섬난 인정해줄 테니까 1kill만 해보라고? 알겠어. 섬난으로 1kill만 해볼게. 아니, 섬난으로 2kill. 아, 내가 자존심이 있지. 야, 섬난으로 2kill도 못하. 내가. 나 오버워치 유튜버야, 여러분들. 나 블리즈컨 가는, 블리즈컨 초청 가는 오버워치 유튜버라고. 2kill도 못할 것 같아?
아, 1kill, 섬난 1kill 하겠습니다. 섬난을 1kill만.
아, 그래, 이거 진짜 너무 힘들어. 이거 어떻게 이걸로. 불가능해, 이거.
1점 남았습니다.
오! 아니 매우! 진짜 안 되는데 이거? 아, 나 맥크리 같은 에임캐는 안 되는 것 같아. 맥크리 같은 에임캐는 안 되는 거고. 아, 그러면은 윈스턴이나 이런 애들 하자. 차라리 윈스턴이나 이런 애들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한번 나 아까 내 시점 봐보자. 다시 보기. 이거 호라이즌 달기지. 초반에 내 시점 봐보자. 야, 히오스인데? 야, 방금 히오스가 보였는데? 히오스다! 야, 히오스다! 와! 히오스다! <laughs> 야, 히오스 있어. <laughs> 아, 메르시 바라보는 게 더 웃겨. <laughs> 야, 메르시 한심하게 쳐다보고 그냥 간다 여기서. <laughs> 데스매치 한 번 더 간다. 윈스턴이나 이런 애들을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다른 애들 하기에는 에임캐들은 안 돼. 이게 내가 에임캐를 하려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그냥 우연이라도 한 번이라도 잡으면은 멋있겠지라는 생각이 했는데 그 우연이 세 번이나 우연이 나와야 돼. 그 정도면 그냥 로또 사러 가야 돼. 저거 힘들어. 그렇기 때문에 에임이 필요 없는 애들. 라인하르트 좋다. 라인하르트 좋다. 라인하르트. 로드호그로 그랩하고 돌리자고요? 나쁘지 않은데? 로드호그 하자. 의견 접수해서 탱커를 하자. 탱커. 잡을 수 있어. 가만히 있다가 잡으면 돼. 여기 있으면 언젠가 올라오겠지 애들이. 아씨, 아, 끌 수 있었는데. 아씨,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아씨, 진짜 개빡치네. 아, 맞추기 진짜 힘들어. 아, 이거 성공해. 아, 이거 그래 성공했는데 죽었어. 오, 왔다 왔다 왔다. 아씨. 야! <laughs> 안돼, 그러지마. 라인 슬퍼. 그러지마. 그러지마. 내가 한심해서 그냥 갔어. 어? 그러지마. 그러지마. <laughs> 애들이 한심해서 그냥 날 봐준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들아! 좋았어. 이 작전으로 가는 거야. 아야. <laughs> 오! 오! 죽을 뻔했다. 아, 그러지마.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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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왜 그래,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나 그냥 무시하네 이제 그냥. 내가 그렇게 한심해 보이나? <laughs> 라인 뭐야. 키키키키키. 좋았어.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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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에이엽, 에이엽. 아, 이거 노린 게 아닌데? 야, 아무나 맞아라, 아무나 맞아라. 오예! 멍청한 자식. 이것이 바로 라인하르트다. 오. 와! 야, 그래도, 야, 1kill 했어. 야, 이거 맥크리보다 쉽다.
아, 한번 봐보자. 내가 잡은 거 보여줄게. 내가 실력으로 잡았다는 걸 보여줄게. 내가 실력으로 잡았다는 걸 보여줄게. 아, 스포츠 정신 감사합니다. 이게 스포츠 정신이야? 왜? 이거 왜 스포츠 정신이야? 아, 스포츠 정신 그만 줘! 그만 줘! 쪽팔리게 그만 줘! 그만 줘! <laughs> 주지마! 그만 줘! 아, 왜 이렇게 많이 줘 갑자기! 그만 줘! 주지마! 쪽팔리잖아! 아, 몇 개를 주는 거야 도대체? 그만 줘! 내가 이런 비참해지잖아. 나 한번 그 끌기 성공한 거 있지 않아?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이거 안되네. 옛날엔 됐었는데. 야, 혼자 뻘짓했다. <laughs> 그 마지막에 내가 라인으로 잡은 거. 내가 멋있게 라인으로 잡은 거. 내가 여기서 멋있게 잡은 거, 멋있게 잡은 거. 와, 개멋있어. 와, 야, 리퍼가 놀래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 봤죠, 님들? 이제 한번 감도를 원래대로 돌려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이 감도야. 이거 원래 내 감도가 이 감도였어. 그 다음에 여기서 조작법도 원래 내 감도로 가겠습니다. 내 감도로 한번 해보자. 편안하다. 편안해. 잡혔어, 잡혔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편안하다. 아, 너무 편안해. 이거야, 이거. 아, 이거야. 좀 감도가 느려진 것 같아. 내가 원래 쓰던 거에 비해서. 모래 주머니를 찬 느낌인데 모래 주머니를 찬 게 더 좋아. 그 전까지는 나를 제어할 수가 없었어. 와, 야, 이게 에임이지. 이게 오버워치지. 이게 사람을 죽이는 거지. 마무리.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뭐야, 내 얼굴이 거꾸로 됐잖아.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마우스를 초극한으로 고감도로 하면 어떻게 되나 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이런 컨텐츠 재밌는 거 영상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안녕하지 마요. 안녕.